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어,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났어요? 어떠한 일이 일어났어요? 어, 내가 구하지도 않고 생각지도 않은 일이 일어났어요? 놀라운 귀한 복된 일이 일어났어요? 왜요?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 맞아가지고 막 찬송가를 사 절까지 백오십 장 외워서 막 부른다 말이에요. <laughs> 복음성가 최소한 매일 하루에 한 시간 이상 막 찬송을 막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이 변했잖아요. 복된 생각. 아이고. 말씀과 찬송, 아멘이죠. 이 놀라운 여의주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거들떠보지도 않고 뭐 나는 내 식으로 내 생각으로 산다. 이게 복이 오겠어요? <laughs> 여의주가 주님 말씀, 주님 찬송이라고 하면 아멘이죠. 아, 정말 그 천하 만민에게 이 놀라운 그 여의주를 나누어주는 일을 어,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도 함께 해야 되지 않겠어요? 응? 응. 그래서 어, 이사 가는 일이 원만하게 다 이루어지고 리모델링이 참 잘 되고 다시 그래서 이 자리에서 예배드릴 날이 오고 어, 그때까지 주님께서 우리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어, 뜨겁게 기도하고 어, 또 어, 헌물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주님 계셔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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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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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옵소서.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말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인격을 바꾸면 모든 것이 최고 귀하고 복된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실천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제 연합을 위해서 다음 주까지 예배드리고 오월 십일경부터 리모델링이 들어가는데 아버지여, 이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이 일 맡은 이들, 특히 공사하는 이들에게 지혜와 총명 주시고 힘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아, 주님 원하시는 최고의 최상의 최선의 리모델링이 되게 해주시고 연합하여 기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낮은 마음 하나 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참으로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영적인 신앙, 믿음, 성령 다음에 귀중한 거 있으면 물질인데 이 물질을 하나님 나라를 교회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아, 그 손길 축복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그 손의 여의주를 들려주시고 아, 잘 말씀을 깨달아서 신구약 성경 천구 절 찬송가 백구 절 다 외워서 부르는 가운데 생각을 변화하게 해주시고 말을 행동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변화되어서 천하 만민에게 이 놀라운 변화의 길을 소개하는 복된 인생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란 칭찬받고 의의 면류관의 상을 받는 우리 모두들 축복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사백구십이 장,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란과 명성 원치 않으며 정말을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짜 지나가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하여금 가장 귀하고 복된 천국을 앞당겨 사는 삶을 살 수 있는 열쇠 여의주와 같은 말씀을 주신 그 은혜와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함께 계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사랑과 성령님의 뜨거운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우리 모두에게와 모든 성도들 가족 친지들을 위해 언제나 어디서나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